지금 영상이에요. <laughs>
지금.
나 바빠. 체면이고 뭐고 없어.
귀여워.
이게 현실 신부다, 현실 신부.
진짜 바빠. 안녕. 고생하네. <laughs> 자, 이거 찍어줘봐, 이제.
뭐를?
영상을. 자, 이쁜 손가락.
짜란.
짜란. 표정 펴, 표정 펴.
짜란.
<laughs>
짜란.
짜란, 이거 이쁘지, 이거. 이거 완전 이쁘지?
음.
영혼이 없잖아.
음.
<laughs> 지금 반차 내고 퇴근해서 드레스 찾으러 가고 있어요. 저희는 헬퍼를 쓸 수 없는 그런 사정이 있었어가지고 스튜디오 스냅 여건상 그래서 직접 드레스 픽업을 해야 합니다. 지금 남자친구랑 분업으로 저는 강남 쪽 보고 남자친구는 종로 쪽에 갔어요. 힘들어. 픽업은 1분도 안 걸려서 끝났습니다. 이렇게 들고 가기 편하게 해주셔요. 그래서 그냥 어깨에 걸쳐서 가지고 가면 돼요. 그리고 반납할 때는 드입에는 여기 매장 4층 앞에다가 그냥 놓기만 하면 된대요.
배고파서 밥을 먼저 먹고 찾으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저 픽업하러 왔어요.
아, 네. 이재윤님 맞으시죠?
이채윤. 네.
이채윤님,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확인 한번 해보고,
네.
베일 드레스.
네.
베일.
드레스. 여기 베일이 하나 더 있네요.
음.
한번 볼까요?
베일이 아니라,
베일 아니에요?
베일 맞는 것 같아요.
베일 맞는 것 같은데요.
개수로 기억하시면 제일 편해요.
네. 네, 사진도 다 제가 찍어놓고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바지 두 개 이렇게 돼 있고 기장은 잡혀 있어요.
네.
그래서 천천히 넣으시면 되고 이거 허리 조절 꼭 해서 입으세요.
오. 네. 아, 뒤에 그거요?
신랑님 요거. 네, 요거 꼭 요거 열어가지고 조절하시면 되고 셔츠는 뒤에 요거 세탁된 거 입으시면 되고
아, 네. 아, 네. 아,
네.
헬퍼 여사님 동행하신다고 아, 요거 그냥 안쪽으로 넣어서 기장 맞추시면 돼요.
아니요.
셔츠
네.
네.
살짝 나오게 셔츠탄 나오게 해주시면 돼요.
저녁. 식품관 할인 최고.
12,000원.
<laughs> 맛있게 먹어요.
네.
블루베리 아니면 빅토리아가 예쁘지 않아? 어떤 게 낫지? 케이크까지 포장해서 갑니다. 일회용 카메라 한번 사봤어요. 지인이 아이폰 스냅 해주러 올 건데 그때 카메라로도 사진 찍어주겠다고 해서 한번 사봤고, 오늘 제가 헬퍼 없이 드레스 대여를 하니까 롱베일을 못 빌려주신대요. 롱베일은 헬퍼가 있어야만 된다고 해서 롱베일로 그 베일샷 신랑 신부가 같이 뒤집어 쓴 거 찍고 싶어서 쿠팡에서 하나 샀어요.
아니다, 네이버에서 샀어요. 그래서 구매는 요거 2개 했고 나머지는 집에 있는 거 이제 짐을 챙길 거예요. 베일 산 게 살짝 구겨져 있어서 스팀 다리미로 펴놓고 자려고 해요. 헤어팩도 했고 짐 다 쌌고 드레스 잘 펼쳐놨고 이것만 하면 진짜 끝. 내일 5시엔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 11시고요.
방면 우회전입니다.
말해봐.
결혼은 두 번 못해. 그치?
아, 두 번 못해. 대단한 거야.
괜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었어.
대단한 거야.
두 번 못해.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뭐 행복합니다. 앞으로의 결혼 생활 창창할 것 같고.
뭐라는?
아, 갑니다.
면도를 피날 정도로. 짐이 한 보따리고요. 트렁크엔 짐이 더 많고요.
지금 세 박스 있지.
박스 지금 드레스 세 벌에 인형이 양복 밑에 깔려서 보이지도 않아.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근데 뭐 그릇 같은 거 이런 거는 안 챙겼어?
나한테 있어.
뭐 담는 그릇?
고마워. 응. 안녕.
블레이저가 없을 수 있나?
응.
그리고 이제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입고 나간 적이 없는데 이게 없어졌어.
응. 스튜디오라는 메이크업 샵에 가고 있고요. 저만 메이크업을 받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웃는 연습.
아, 우리 연습도 안 했다, 웃는 거. 포즈 연습도 안 했잖아.
아니, 진짜.
밥 없는 김밥.
두 분은 사진은 평소에 좀 자주 찍으세요?
둘이는 잘 안 찍고 저를 찍어주는
네.
맞아요.
그게 많고 둘은 거의 그냥 셀카만, 셀카도 포즈를 뚝딱거리거든요.
음, 네네네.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두 분 데이트하시고 이럴 때도 브이로그 이렇게 또 찍으시고.
네, 제가 이제 계속 카메라를 들이대는 <laughs> 담당.
그럼 신랑님도 영상에 출연하셔서 이제 말도 많이 하시고 그러나요?
네, 요즘에는
아, 네네네.
가끔 욕심이 나서 목소리만 출연하고
일부러 개그치고.
네네네네.
있어요.
그 뭔가 그 데이트 찍을 때 이제 신부님만 계속 나오면 뭔가 아쉬울 것 같아요. 예.
제가 카메라 막 들이대요.
아,
얼굴에.
근데 뭐 먹을 때 제대로 못 먹어서 아쉬워요.
네네.
아, 뭐 먹을 때 이제 또 먹는다면서 제가 이렇게 찍고 들이대고.
네네네. 그럼 두 분 다 회사에서 일하시는구나.
네.
와, 근데 그러면은 일 끝나고 또 편집도 하시고, 예.
네.
데이트하면 사진 찍고 주말에 또 블로그도 쓰시고.
네, 맞아요. 출퇴근길에 블로그도
엄청 부지런해요.
어,
실외로 어디 전시회 보거나 영화 보거나 이렇게 다니는 거 좋아할 때는 그렇게 다니고, 안에서는 요즘 막 닌텐도 게임 이런 거 빠져서 그런 거 보고 하거나 뭐 OTT 보거나 뭐 그런 데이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음, 음. 거기 서볼게요. 신랑님 볼까요? 얼굴 왼쪽 오른쪽 자, 그렇죠. 얼굴 그대로 준비. 하나, 둘, 셋. 오케이, 한번 다시. 우리 신부님 턱 살짝만 들어볼까요? 그렇죠. 그대로.
좋아요. 여러분 그 자본주의 미소 말고 행복한 미소. 좋아요. 그대로 저 바라보고. 오케이. 지금 너무 좋다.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 얼굴 돌려서. 네네. 너무 예쁘다. 그대로 깨알을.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잘하시는데요? 네. 신랑이, 좋아요. 신랑이 좋은데요? 신랑이 귀여워요. 오케이. 신랑이 그 정도? 신랑이 코 찡긋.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 다시 그대로. 신랑이 그렇게 웃어주세요. 방금처럼. 그렇죠? 오케이. 신부님 근데 지금처럼 웃는 게 예뻐요. 지금. 좋았다. 신부님 지금 좋았다. 좋아. 예쁘다. 좋아요. 신부님 꼭 보면서 아 예쁘다. 신부님 아 예쁘다 하세요. 아 예쁘다. 신부님 그 영혼 넣어서 하세요. <laughs> 그렇죠. 신랑님 신부님 보세요. 오케이. 신랑님 신부님한테 아 예쁘다. <laughs> 계속 하고 계세요. 신랑 한 번 더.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그대로 우리 좀 더 웃으면서 신랑님은 많이 웃으세요. <laughs> 우리 거기서 신부님 신랑님 이렇게 힐끗 바라볼까? 오케이. 신부님 거기서 조금 더 이렇게 보듯이. 오케이, 좋아요. 그 상태에서 우리 얼굴 좀만 더 가까이 가볼게요. 예쁘다. 좋아요. 그리고 신랑님 자본주의 미소 빼고 행복하게. 지금 영상이에요. <laughs> 제가 드레스 이렇게 착착 이렇게 찍어드릴게요. 신부님 살짝 휘리릭 돌아올까요? 휘리릭. 너무 예쁘다. 신부님 다시 휘리릭 다시 가볼까요? 거기서.
6년은 많이, 많이 남았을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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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gasps> 너무 예쁘다. <laughs> 띠용. <laughs>
네, 더 길게. 안 보여. 안 보여. 거기서 신부님의 엉덩이가 신랑의 허벅지 쪽으로 나와요. 오케이, 그대로 까르르. 선생님, 그 까르르 3초만 할까요? <laughs> 오케이, 그대로 하나, 둘, 셋. 오케이, 한번 다시. 하나. 신랑님 옆으로 내려갈게요. 신랑님 거기서 신부님 바라보고 몸을 트세요. 신랑님 턴, 턴, 턴. 신랑님 아니, 신랑님 몸을 턴. 네. 거기서 신랑님도 쪼그리 앉기. 잠시만요. <laughs> 그냥 앉을게요. <laughs> 신랑 그 등을 그 뒤에 기댈 수 있어요. 살짝 이렇게 몸을 좀 더 올릴 수 있어요. 신랑 왼발 올리고 한 발 올리고 몸을 더 돌리세요.
나 바빠. 체면이고 뭐고 없어.
귀여워.
I'm okay, I'm fine.
이게 현실 신부,
진짜 바빠.
괜찮아, 괜찮아, 땡땡땡땡땡.
나 현실 신부. 이것이 현실 신부의 플래너 없고 헬퍼 없는 신부의 뒷사정이다. 제 핸드폰도 소미님한테 있어요?
네. <laughs> 웃자. 1시간 반밖에 안 남았다고. 기분이 어때? 힘내. <laughs> 진짜 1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어, 꿈만 같아요.
<laughs> 좋은 꿈 맞죠?
아니요.
<laughs> 잘하시던걸요?
기분이요? 사실 재밌어요.
그치.
정신 없는 것만 빼면.
너무 짧죠? 생각보다.
응, 진짜.
음.
진짜 너무 짧아. 귀걸이 바꾸고 뭐 할 시간이 없네.
순삭이야. 어.
사서 약간
네. 네네네.
<laughs>
이렇게 하고 장식은 어때요?
요걸로, 근데 이게 하나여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할까?
네. 그걸로 다 빌리신 거죠?
네. 얘랑 세트로 빌려서 지금 두 갈래로 하고 있다 보니까. 한쪽
저만큼 뿌려야 되는구나.
되겠죠?
네, 그리고 저 박스만 넣으시면 돼요.
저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옆에서 자요.
근데 그 콘서트에서 들으면 장난 아니잖아요.
응, 진짜.
네. 그때도 주무셨.
네, 자더라고요.
<laughs>
정말 콩말 향이 아니야.
아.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그렇죠, 신부님. 신랑 앞으로 더 나오세요. 신랑님이 더 나오세요.
잘한다.
계속 오세요.
촬영 끝났고요. 너무 힘들고요.
진짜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근데 꽃이 진짜 너무 예뻤고요.
진짜 안옥 선생님한테 감사하다고 해야겠다.
아, 선생님한테 감사 인사해야지. 아이고.
오늘 와 근데 진짜 케이크 먹자.
케이크 먹을까? 망가졌으니까 먹어야 돼, 어차피.
저건가 이거 뭐.
드레스를 반납하러 투어 중입니다. 저녁 7시지만 이제까지 김밥밖에 안 먹음. 트입의 드레스 반납합니다.
트입에는 그냥 이렇게 문 앞에 놓고만 가도 된다 그랬어요. 안녕. 웨딩스냅 진짜 힘든 건 맞는데 진짜 재밌어요. 저는 귀찮음이 많은 사람은 더 힘들 것 같음. 맛있는 냄새나?
거기는 민동이 뭐 어떻게?
귀여워, 앞머리 달린 게.
모멘드로 추천인가요?
네.
저도 추천입니다. 액세서리가 너무 혜자롭습니다. 반납 완료.